안녕하세요, 필승모터스 곽대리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오늘의 차량은 대우의 알페온 차량을 준비하였습니다. 스펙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우 알페온 이엘 이사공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이 년 십일월 등록에 주행거리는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운전석 도어와 앞쪽 휀더 두 군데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 어, 다른 곳은 교환 부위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하부에 누유나 불량 없는 올 양호 차량으로 그냥 단순한 사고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능은 굉장히 좋아요. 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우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 오백삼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알페온 차량이 고급 세단으로 나온 차량인 만큼 어, 다양한 옵션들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이 고급스러운 알페온 차량의 실내외관 옵션까지 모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장부터 보시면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검정색 알페온 차량, 안 그래도 지금 웅장한 차량인데 검정색으로 또 힘껏 색상으로도 포스를 풍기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부 헤드라이트 백화현상 전혀 없고요. 네, 알페온 그릴, 시그니처 엠블럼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전혀 대우 차량인 거 티가 안 납니다. 앞쪽에 휠을 보시면은 네, 휠은 사지휠로 장착을 해놨습니다. 확실히 큰 휠, 십구 인치 휠인데 큰 휠인 만큼 약간 좀 상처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네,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현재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 리피터 깨진 부분 없습니다. 네, 앞 휀더부터 뒤 휀더까지 측면부에서 도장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장면을 쭉 살펴보면은 반대편이 비춰질 정도의 깨끗한 도장면이지만 어, 작은 문콕들은 역시 피해갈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정말 작은 문콕 정도들만 확인이 되고요. 다른 상처들은 전혀 확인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는 현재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 휠 보시면 휠 사이즈가 이렇게 보셔도 굉장히 크다는 걸 느끼실 수 있는데 역시나 큰 휠인 만큼이나 이 테두리 쪽에는 네, 흠집들이 확인이 됩니다. 이 안쪽에는 굉장히 깨끗한데 아마도 주차하시면서 큰 휠인 만큼 턱에 부딪힌 흔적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 후면부로 넘어오시면 네, 후면부 전체적인 이런 도장면이나 차량 외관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후방 감지기 카메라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트렁크 공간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를 여시면 지금 트렁크 매트를 따로 장착을 하고 사용하신 흔적이 남아있고, 당연히 뭐 이 안쪽에는 네, 깨끗할 수밖에 없죠. 커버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 안쪽에는 한 번 더 열어보면은 스페어 타이어까지 모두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어떠한 수리 흔적은 전혀 안 보이는 상태입니다. 네, 운전석 측면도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휠 먼저 보시면은 이쪽에도 네, 테두리 쪽에는 상처들이 확인이 되, 되시고요. 뒤 휀다부터 앞 휀다까지 측면부에서 보시면 네, 전체적으로 깨끗하긴 하나 역시 문콕들은 존재한다는 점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엄청나게 큰 흠집들은 아니지만 네, 작은 흠집들은 역시 중고차 특성상 조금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리피터 깨진 부분 없고요. 네, 마지막 운전석 휠, 네, 운전석 휠까지 이렇게 확인을 하셨습니다. 이 열 시트 보시면 네, 알페온 차량의 이 열 시트. 네, 최근에 제가 알페온 영상을 몇 번 찍었었는데 정말 시트는 최고인 것 같아요. 이 시트 자체가 너무나도 푹신푹신한 시트를 보여주고 있고, 네, 도어 트림 같은 경우도 확인 가능하고 지금 열선 시트, 이 열 열선 시트까지 지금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일 열 시트, 일 열 시트도 보시면 일 열 시트도 운전석은 사용감이 있지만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전혀 없고요. 조수석 시트까지 이러한 식으로 네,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동 시트까지 네, 이렇게 확인이 되고요. 실내 타서 실내 옵션과 컨디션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차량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는 일반 네, 쉐보레 키에 뒤쪽에 알페온 마크가 들어가 있는 키로 되어 있습니다. 시동 키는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걸었을 때 네, 세레모니와 함께 시동이 한 번에 잘 걸리고 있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십사만 팔천오백육십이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트립 컴퓨터가 다양한 정보창들을 네, 띄워주고 있습니다. 천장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장에 보시면 썬루프, 썬루프 아주 잘 작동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 아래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는 이제 교, 교체를 해놨습니다. 네, 투 채널 블랙박스로 이제 스티커 또한 지금 남아있는 상태고, 네, 대시보드 보시면 어떠한 부착물 흔적 전혀 없습니다. 아래쪽에 내려오시면 알페온 엠블럼이 딱 들어와 있을 거예요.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제가 조작을 해보면 뭐 오디오는, 오디오는 찐이에요. 예, 오디오는 찐으로 잘 들리고 있고, 네, 나머지 뭐 기능적인 부분들, 전화, 에이엠, 에프엠, 오디오 설정 다양한 기능들을 보여주는 정품 내비게이션이고, 정품 내비게이션 특징이 굉장히 내구성이 좋습니다. 내구성이 좋고 후방 카메라도 보시면 아직까지도 선명하게 출력이 잘 되는 모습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일 열에는 열선 시트 들어오고요. 네, 오디오는 뭐 다 잘 작동 잘 되고 버튼 상태 또한 까짐없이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냥 풀 오토 에어컨이 아닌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뭐 내기 외기까지 오토로 작동되고요. 뭐 밑으로 내려오시면 도어 열림 닫힘, 비상 깜빡이, 그다음에 브이디씨 차체 제어 버튼, 오토 파킹까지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네, 기어 노브 쪽은 이런 식으로 곡선형으로 띄어져 있는 네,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뭐, 네, 시거잭과 컵홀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콘솔 박스 안에는 유에스비와 억스잭까지 확인 가능하시고요. 어, 지금 곳곳에 이러한 조명등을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네, 미션을 제가 한번 확인해 보면 후진, 전진, 다시 후진, 전진 했을 때에도 뭐 어떠한 큰 잡음이나 아니면 미션 변속이 현저히 느리게 된다거나 하는 부분 없이 아주 부드러운 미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핸들 스티어링 휠 상태도 보시면 위쪽에는 우드 스타일로 들어가 있고요. 다른 쪽은 사용감, 네, 뭐 뜯어진 곳 없고 손톱 자국 없이 좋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에는 볼륨 버튼과 그 다음에 오토 라이트, 네, 오토 라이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뭐 기능적인 부분들 저희가 모두 확인했으니까요. 그 부분 안심하시고 엔진 소음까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소음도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엔진 소음까지 들어보셨습니다. 뭐 특별히 잡음이나 뭐 엔진 부조음은 전혀 없는 상태였고요. 오늘의 차량 알페온 이엘 이사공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 이천십이 년 십일월 등록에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이 알페온 차량, 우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 오백삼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나 차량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네, 차량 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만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선보이는 필승모터스 곽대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